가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사 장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보내지만은 모세는 계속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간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이 보냈다는 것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또 핑계를 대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제 그의 손에 표적을 주심을 통해서 이제 그들이 믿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먼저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묻자 지팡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때 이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 하며 뱀이 되었고 다시 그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으라 하며 지팡이가 되는 첫째 표적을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아, 오늘 여기에서 내 손에 있는 것, 아, 지난날은 모세가 건강하고 애굽의 지식과 애굽의 가지고 살았지만은 지금은 그 손에 들린 거는 지팡이, 바로 늙어 힘없는 지팡이, 그 지팡이를 붙잡고 사는 인생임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한 지난날의 권세와 능력과 지식을 가졌던 모세가 아니라 이제는 그의 손에 들린 것이 지팡이밖에 없는 그러한 모세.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어, 지팡이를 던져라 라고 말합니다. 그거마저 땅에 던져라. 그랬더니 이것이 뱀이 되고 다시 꼬리를 잡음에 다시 지팡이가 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을 던졌는데 참으로 뱀이 되었다. 이 뱀은 어, 이 애굽의 바로왕의 왕관에 보면은 코브라 뱀의 형상을 쓰고 다니지요. 바로 이 뱀은 애굽의 상징, 애굽의 어떤 것이지요. 그런 그 뱀을 어, 바로 어, 이 꼬리를 잡으라 하며 또 지팡이가 됩니다. 결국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뱀 지팡이 비록 지금 손으로 붙잡고 다니지만 바로 애굽의 왕 바로가 참으로 뱀과 같은 존재이지만 내가 이제 꼬리를 잡아서 결국 어, 이것을 표적으로 너에게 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 이 꼬리를 잡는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뱀은 머리를 눌러 잡아야지 꼬리 잡으면 물리는 것이지요. 아, 그 역사가 바로 이 어, 꼬리를 잡으라고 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르쳐 하는 말씀이지요. 믿음이 없이는 뱀을 꼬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코브라는 아주 독성이 강한 뱀인데 바로 그 어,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함을 통해서 내가 이제 이 지팡이를 가지고 믿음으로 행할 그것을 그에게 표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또 나가서 네 손을 예, 품에 넣었다 빼라 하니 나병이 들었고 다시 넣었다 빼니 그것이 온전한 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두 번째 표적은 어, 바로 모세로 하여금 그 너의 손의 정체를 아, 보여주는 어, 징조이기도 합니다. 내가 내 손으로 이제 앞으로 이적을 행하고 표적을 행하고 할 것이지만 내 손은 나병 환자의 손처럼 보잘것없는 썩은 손에 불과한 그런 손인데, 아, 그 손을 다시 넣었다 빼매 온전한 손이 되어진 것처럼 바로 모세로 하여금 그 손으로 행하는 모든 능력 앞에 결코 교만하지 말아라. 이것은 내 손은 문둥 환자의 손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바로 보여주는 그러한 것입니다. 또한 나아가서 이 나병이 들게 한 것은 이 나병은 당시에 천벌로 여기고 하나님의 심판받은 자의 모습으로 여긴 게 나병인 것입니다. 결국은 바로 내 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어, 진노가 어, 애굽에 임할 것을 또한 보여주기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표적을 보여주고 그러면서도 또 믿지 아니하거든 하면서 세 번째 표적을 어, 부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나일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그러면 그 물이 피가 될 것이다 라는 표적을 또 주십니다. 이 나일강 물은 당시 애굽의 아주 생명줄과 같은 것이지요. 지금도 나일강은 바로 그 지역의 모든 생명의 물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강이 되어 있습니다. 야, 그런데 이 나일강이라는 말은 하피라는 말인데 바로 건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이 애굽의 아주 이 애굽의 건강을, 애굽의 모든 그 생명줄과 같은 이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 바로 그 물이 피가 되게 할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바로 애굽의 생명줄이 피가 될 것이다 하는 그 표징을 통해서 바로 그 너를 믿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말씀 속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네 손에 무엇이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물음 앞에 참으로 젊어서는 힘도 어, 또 지식도 명예도 권세도 능력도 내놓을 것 많지만은, 그러나 모세 지금 그가 손에 가지고 있는 것은 지팡이 하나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세상에 많은 그 무엇을 가져야 하나님의 일을 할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권세도 있고 능력이 있을 때는 도리어 아, 이 부지 중에 살인자가 되고 도망자가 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아무것도 없고 지팡이 하나 의지하는 그때 하나님은 그에게 역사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내가 가지고 붙잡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지팡이를 갖는 우리 자신들 되도록 기도하시고, 그 지팡이 역시 던지면 뱀에 불과한 것, 더 그러나 믿음으로 붙잡을 때 지팡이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 나에게 참으로 믿음의 지팡이를 견고히 잡고 이 어, 뱀을 지팡이로 만드는 역사처럼 이 땅에 살아갈 때 세상의 어떤 어, 마귀 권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사는 우리 자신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기도하면서 내 손에서 아무리 큰 능력이 나가는 것 같이 보여도 그건 다 문둥이 손에 불과한 그러한 손이라는 걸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겸손히 내 손에서는 나갈 것은 냄새나는 나병에 불과하다는 걸 늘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이 내 손을 써, 들어 써주심에 무조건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시는 그런 새벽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가지 않으려 하는 그에게 모세에게 표적을 주어 보내시려고 하는 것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셨습니다. 지난날 그가 <clears throat> 애굽의 권세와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는 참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나서려 했지만 도리어 살인자로 도망자로 살 수밖에 없었지만은 지금 이제 그의 손에 남은 것 지팡이 하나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때에 그를 불러 그의 지팡이를 통하여 표적을 보여주시는 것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아버지 지난날 의지하던 손에 붙잡고 있던 명예권세 지식 능력 다 내려놓고 오직 지팡이를 의지하던 모세처럼 아버지 내가 의지할 것 없는 아버지 믿음의 지팡이를 갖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 지팡이마저 던지라고 하매 뱀이 되고 꼬리를 잡으라 하매 다시 지팡이가 되는 것처럼 보잘것없는 지팡이라도 사단의 권세를 이길 능력의 믿음의 지팡이로 바꾸어 주시는 것 봅니다. 오늘 우리 또한 이 세상 살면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지팡이를 통하여 세상 공중권세 잡은 모든 악한 영의 역사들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가서 또한 그의 손을 품에 넣음에 나병이 발하고 다시 넣음에 온전케 됨처럼 모세의 손을 통해서 크나큰 역사를 이루지만 내 손은 바로 나병의 손에 불과함을 늘 기억하게 하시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일들을 이루지만 아버지 결코 내 손으로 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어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결코 교만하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아버지 하나님 쓰임이 되고 영광이 되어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사오니 이날도 우리 모두를 성령과 말씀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살게 하시고 오늘도 각기 땀 흘려 수고하는 일에 잘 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자녀들과 저들의 삶의 터전과 수많은 사람들 스치고 만남에 천군 천사 불말과 불수레로 울타리 되게 하시고 주의 보혈의 피로 다 덮으시고 면역력을 더하사 이 추위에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노약하고 병약한 성도들, 치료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 이 시간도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사 약한 것 떠나고 병든 것 치료되고 아버지 하나님 속히 모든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긍휼히 여기시고 모든 권세자들 하나님 두려운 줄 알게 하시고 겸손히 하늘의 지혜를 구하여 선악간에 옳게 다스리고 이 땅을 서로 화합시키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며 나아가 아버지 이 땅에 주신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 영육간에 주신 복을 누리고 나누며 마지막 시대까지 선교의 나라로 제사장의 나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워 부르셨사오니 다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흠향하시고 오늘도 동행하시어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십니다. <clears throat>